이렇게 받으면 일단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어요. 이거를 대고 여길 둬도 여길 두고 먹여치고 따낼 때 이렇게 둬서, 아, 이 얘기군요. 이렇게 돼서 이, 이걸 이으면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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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수로 잡는다. 어? 어, 그러네요. 일로 받으면 끝나네. 이어서 끝, 아, 이거, 이거 두 점 잡아서 끝납니다. 이렇게 하고 먹여쳐버리면. 야, 이거, 어? 아, 여러분. 끝났습니다. 아, 끝났어요. 이창호 구단 착각했어요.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걸 못 봤네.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비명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끝났네요. 이걸 못 보네요. 완전 딱 걸렸습니다. 아, 던져야 돼요. 이건 던져야 됩니다. 아, 이창호 구단 이거 못 봤어요. 야, 야, 이렇게 끝이 납니까? 와. 아, 예, 던질 것 같아요. 이창호 구단. 이젠 봤겠죠. 예, 이건 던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 세 점은 잡히면 안 되거든요. 이게 연단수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창호 구단이 제가 보기에는 여기 치중 당하는 순간 일단 수가 안 보였고요. 이미 좀 걸렸어요. 제가 지금 인공지능을 봤는데 이미 흑이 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패를 따낸 게 좀 실수고, 아니죠. 지금이라도 일단 귀를 패를 해야죠. 던지는 게 아니라. 그쵸? 던질 순 없죠, 지금. 귀, 귀 패를 해야죠. 가만 생각해보니까. 여기 두고, 아니지. 지금 여기를 계속 둔다는 게 뭐지, 이거는?
책봉 그 오천 원 근데 이 집 차이인데요.
어떡하려고 그러죠? 이거 두고, 이거 따내놓고, 그리고, 아니지, 이걸 다 하면 안 되는데?
근데 이 집 차이인데요.
이걸 다 하면 안 되는데? 다 하면 안 되는데? 이거 끝났는데? 여러분, 두 집 차이가 아니고, 이거는 지금 이십 집 차이인데요. 지금 이십 차이인데, 예, 두 집 차이가 아니에요. 이십 집 차이인데, 그래도 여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패를 그래도 마지막으로 하고 승부를 봐야 되지 않나요? 아, 이창호 구단 망연자실, 망연자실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예, 이거 여기서 그냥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와, 망연자실. 아, 던졌어요. 던진 것 같죠? 던졌어요. 아닌가요? 아, 던진 건 아니고. 아, 야, 근데 이거 잠깐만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되는 거지? 이 차, 이, 최정 구단 이제 기가 막힌 데를 둬가지고, 야, 이거 어떻게 받았어야 되는 겁니까? 어떻게 받았어야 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다시 봐도. 이거를 두고서, 예, 호구를 친 거는 안 되는 거고, 아, 던졌나요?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아, 아직 던진 건 아닙니다. 일단 보죠. 예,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요, 지금은? 어, 일단 아, 아직 이창호 구단이 두 구는 있습니다. 예, 두 구는 있는데, 뭐 여기 따고 이렇게 된 다음에, 그리고 이걸 쳐서 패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마지막에 패감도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따놓고 이런 거를 둬야 하는데, 사실 흑은, 아, 백은 지금 여기가 이게 뭐죠? 지금 이런 데 잡으면? 아, 이게 뭐 이쪽이 대책이 없는데요? 이쪽, 이쪽 크기? 아, 이창호 구단이 지금 던지질 못하는 게 본인이 던지는 순간 D가 없잖아요. 이게 마지막 판이란 말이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직 던지지는 않았는데, 던지지 않았는데, 뭐 지금, 지금 던져야 되는 것 같고요. 지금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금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이, 이 장면에서 이 패 따낸 걸로 여기 늘었으면은 아직도 흑이 좀 우세하듯 보여. 미세하지만. 예, 근데 지금 여기를 따낸 게 일단 실수고요. 이걸 막히니까 기세로 따냈는데 여기를 치중당하니까 여기서 지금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끊고서 이걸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게 이걸 젖힘당하면 이 끝내기를 엄청 많이 당합니다. 이거 막는 게 안 돼요. 단수 쳐서. 예, 이렇게 되니까 난리가 나죠. 이게 치중간수가, <laughs> 야, 이게 무지 좋은 수인데요, 보니까. 예, 무지 좋은 수입니다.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진짜 지금 인공지능도 답을 몰라요, 지금.
이쪽으로 받는 게 있지 않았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이거는 수상전이 백이, 아, 흑이 빠르죠. 아, 던졌습니다. 이창호 구단. 아, 여러분, 신사팀 이창호 구단이 돌을 던지면서 숙녀팀의 우승으로 끝이 났고요. 일로 받아도 이게 맛이, 예, 이렇게 두고요. 여기를 두고 이걸 두고 이걸 둔 다음에 끄는 다음에 여기를 두면, 예, 따내도 여기를 두고 여기를 쳐도 이렇게 이으면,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메꾸면, 어, 패는 이제 버티고요. 그쵸? 이걸 따내도 이거 따내고 다시 따내면 되고, 그러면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체로는 어, 흑이 빠른데 수상전이 이게 여기를 잇고 이걸 이으면 자체로는 빠른데 이걸 늘면 여기를 두고 먹여치고 이렇게 둬야 되잖아요. 그럼 이게 떨어지는 게 있어요. 이게 세 점이. 그쵸? 예. 이 끝내기를 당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만약에 반, 이게 최선인 것 같은데, 그러면 백이 뭐 교환을 하지 않고 일단 패를 따내겠죠. 일단 자체로 뭔가 좀 당했고 패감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흑이 패를 이기질 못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걸 치중당한 상황에서는 이, 일단 바둑은 백이 조금, 예, 이미 백, 백 쪽으로 좀 갔어요. 근데 바둑은 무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일단 여기가 정수로 보여요. 지금 이 수가. 이렇게 두면 똑같이 진행이 됐을 때 요렇게 단수를 칠 수 있는 모양이 되니까 실전 여기가 여길 둔 거예요. 지금 흑이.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고 일로 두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돼서 이건 수상전이 백이 안 됩니다. 근데 요로 받으면, 그러니까 요쪽으로 받으면 일단 패를 따낼 거예요, 백이. 그리고 패감이 너무 많아요, 흑이. 아, 백이. 제가 보기엔 갈수를 한 번 더 해야 되는 것 같고 이 그림이 될 것 같은데 이러면 백이 약간이라도 이긴다는 겁니다. 근데 차이는 정말 극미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뒀으면 제가 보기에는 몰라요. 예, 모르는 바둑인데 그 전에 이창호 구단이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따내지를 말고 이 젖히고 이거 따낸 수 말이에요. 이걸로 여기 늘었으면은 저는 흑이 이겼을 것 같아요. 예, 이것도 미세하긴 한데 이러고 백이 이제 이 한 점, 이 세 점을 끊어 잡고 요 그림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이거 언제, 이건 언제든지 해소되고 뭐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 뭐 호구치고 이렇게 되는데 미세하긴 한데 그래도 흑이 이기는 그림이 아니었나 싶은데 제가 보기엔 이걸 따내는 수가 일단 실수고요. 그리고 막히는 순간 여기를 치중, 그러니까 이거를 막히는 순간 여기를 받는 거는 이미 지는 거예요. 당해가지고. 예, 당해가지고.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한 번 더 버텼죠? 근데 여길 딱 치중 갔는데 여기서 이제 일 분 초읽기인데 아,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 수를 못 받았, 못 봤는데 일로 바, 실전에 일로 받는 순간 바둑이 끝났고요. 근데 사실 근데 여기가 제일 저기 어, 일감이죠, 일감. 모양상. 근데 이걸 두니까 맞고 딱 먹여치고 이으니까 연단수 형태로 완전히 걸려들었습니다. 예, 이래서는 바둑이 끝나서 여기서 이제 이창호 구단이 돌을 던졌는데 결론적으로는 두 선수가 복귀할 때 보니까 뭐 여기를 뒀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를 뒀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여기를 두든 여기를 두든 여기를 찝으면 어차피 요렇게 받아야 돼요. 예, 이렇게 받아서 이 D의 세 점이 떨어집니다. D의 세 점이 떨어지는 거라서 이러고 이렇게 교환해놓고 패를 따내면 그래도 백이 이기는 바둑으로 보입니다. 근데 미세하다. 그래도 와, 마지막에는 그걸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를 당해서는 일단은 바둑은 역전이 됐어요.